여러분, 똥은 그저 배설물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생존의 비밀 무기일까요? 사람에게 똥은 단순한 배설물이 아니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의약품이 없던 시절 대소변을 약처럼 사용했다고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대소변을 피부 질환 치료에 사용했으며 조선시대의 의서인 상한 경험방에도 대소변을 활용한 치료법이 적혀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에게 대소변은 단순한 배설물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중요한 자원이었죠. 그런데 사람들만 똥을 활용했을까요? 자연에서는 지금도 많은 동물들이 똥을 생존의 비밀 무기로 활용하며 생존하고 있습니다. 어떤 동물은 똥을 다시 먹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고, 어떤 동물은 똥을 활용해 적을 물리치거나 먹이를 유인하기도 하죠. 심지어 똥을 꿀처럼 즐기는 동물도 있습니다. 과연 어떤 동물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자연의 가장 기묘한 생존 기술을 파헤쳐 봅니다. 토끼는 자신이 방금 싼 똥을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토끼는 소화기관이 짧아 풀을 한 번에 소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양분이 남은 묽은 똥을 다시 먹어 완벽하게 소화하는 것이죠. 토끼는 묽은 똥에 들어있는 단백질, 비타민 비, 미네랄 등을 다시 섭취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영양 결핍으로 죽을 수도 있다네요. 새끼 코알라는 엄마 똥을 먹습니다. 코알라가 먹는 유칼립투스 잎은 독성이 강한데 새끼는 이를 소화할 수 없기 때문이죠. 엄마 똥에는 독성을 해독하는 미생물이 가득합니다. 엄마 똥은 새끼 코알라의 첫 번째 이유식이자 생존의 열쇠입니다. 한 달 동안 똥을 먹으며 독성에 대한 면역력을 키운답니다. 쇠똥구리는 초식동물의 똥을 먹습니다. 똥을 동글동글 굴려 집으로 가져가 알을 낳죠. 애벌레는 똥을 먹고 자랍니다. 쇠똥구리는 자연의 청소부로 초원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개미는 진딧물의 똥을 좋아합니다. 진딧물 똥은 당분이 많아 감로라고 불릴 만큼 달콤하죠. 개미는 진딧물을 보호하며 똥을 얻는 상생관계를 유지합니다. 굴파기올빼미는 똥을 미끼로 곤충을 잡습니다. 둥지 앞에 똥을 뿌려놓고 곤충들이 모여들면 잡아먹죠. 굴파기올빼미는 똥을 사용할 때 곤충을 열 배나 더 많이 잡을 수 있답니다. 똥을 먹거나 활용하는 동물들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마, 펭귄, 오리너구리, 나비, 코끼리까지. 이 동물들은 똥을 통해 생존, 방어, 번식, 건강관리 등 다양한 목적을 달성합니다. 하마는 똥을 단순히 배설물로만 보지 않습니다. 하마는 꼬리로 똥을 흩뿌려 영토를 표시하죠. 이렇게 하면 다른 하마들에게 여기가 내 땅이야 라고 알릴 수 있습니다. 하마는 하루에 약 오십 킬로그램의 똥을 싸며 이 똥은 강의 생태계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펭귄도 똥을 무기로 사용합니다. 특히 젠투 펭귄은 포식자가 다가오면 똥을 싸서 적을 물리치죠. 이 똥은 최대 사십 센티미터까지 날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펭귄의 똥은 강한 압력으로 발사되기 때문에 포식자에게 효과적인 방어 수단이 됩니다. 한편 오스트레일리아의 독특한 동물 오리너구리는 똥을 통해 먹이를 찾습니다. 오리너구리는 물속에서 똥의 냄새를 맡고 그 주변에 있는 작은 생물들을 잡아먹죠. 오리너구리는 후각이 매우 발달해 똥의 냄새로 먹이의 위치를 정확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나비 역시 꽃의 꿀만 먹는 것이 아닙니다. 나비는 동물의 똥이나 썩은 고기에서 미네랄을 섭취하기도 하죠. 이를 펄싱이라고 합니다. 나비는 똥에서 나트륨과 같은 미네랄을 섭취해 생식과 비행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습니다. 코끼리는 똥을 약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새끼 코끼리가 배가 아프면 엄마 코끼리가 자신의 똥을 먹여 소화를 돕죠. 코끼리의 똥에는 소화를 돕는 유익한 미생물이 가득합니다. 이는 새끼 코끼리의 건강을 지키는 자연의 처방전이죠. 이처럼 똥은 단순한 배설물이 아닙니다. 이들은 생존을 위해 독특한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똥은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고 동물들의 생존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연의 신비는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